네. 줄기세포는 우리 몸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의대를 들어가기로 마음먹은 거는 고등학교 때 닥터스라는 소설을 보면서 거기 주인공이 정신과 의사였는데 그 정신과 의사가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의사를 들어가기로 꿈꿨었고요. 근데 이제 막상 신경외과를 들어갔을 때는 일 년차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. 왜냐면 신경외과는 그 모든 걸 긴박하게 바로 결정해서 바로바로 실행을 해야 되는 과였는데, 저 성격 자체가 원래 좀 천천히 두고두고 고민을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일 년차 때는 거의 뭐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고요. 다행히 이제 이 년차, 삼 년차 차수가 올라가면서 조금씩 적응이 돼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급박하게 할 때는 빨리 급박하게 하고, 뭐 천천히 결정할 때는 천천히 결정을 하면서 적응을 하게 됐죠. 공부의 때는 이 남는 시간에 서울에 있는 학회를 다니면서 통증에 대한 새로운 개념들을 그때 많이 익혔고요. 공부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개인 병원에 취직을 해서 척추 통증 환자들을 보면서 경험을 쌓기 시작했는데요. 아무래도 좀 더 뭔가 전문적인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뇌혈관 수술과 관련된 전문 지식을 좀 쌓아야겠다 싶어서 이제 대전에 있던 한 모 대학병원의 교수님께 전임의 과정을 들어가게 됐습니다. 이 교수님은 강호의 고수 같은 그런 분이셨는데요. 대한민국에서 이제 뇌혈관 내 수술이라는 거를 처음 시작한 삼인방의 첫 번째 수제자로서 원래 아이디어가 굉장히 뛰어나셨고, 그다음에 손기술이 좋으셔서 학회에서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좀 유명하셨던 분이었습니다. 그분 밑에서 이제 일 년간 전임의 과정을 하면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어, 서울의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파견을 나가서 다양한 경험을 좀 쌓았었고요. 일 년이 지나고 난 뒤에는 아, 내가 수술에 대한 것도 좀 더 경험을 쌓아야겠다 싶어서 부천성모병원에 전임의 과정을 또 일 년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지방의 한 종합병원에 취직을 해서 어, 뇌혈관 내 수술센터를 이제 개설을 했고, 그 과정 중에 이제 좋은 기회가 있어서 대전의 종합병원 쪽에 초빙이 되어서 이제 뇌졸중 센터를 개소를 하고 거기서 근무를 하다가 이제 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뇌수술을 할 때는 사람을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막상 수술해서 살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없었습니다. 음, 환자가 이제 수술은 잘 되고 살아나긴 했는데 장애가 심하게 남아서 어, 환자가 어, 치료해준 의사를 좀 원망하는 일까지 겪었을 때는 좀 마음이 많이 아팠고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종합병원을 그만두게 된 계기가 되기도 좀 했고요.
근데 그러다가 이제 혈액 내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어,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, 이 방법을 내가 알고 있는 뇌혈관 내 수술과 접목을 한다면 그런 수술 후에 장애가 남은 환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, 그런 생각을 해서 아, 이거 해봐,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 줄기세포를 좀 공부하면서 보니까 이미 한 십여 년 전부터 많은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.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이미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. 주로 이제 미용과 이런 쪽으로 많이 사용이 됐었죠. 근데 만약에 이 줄기세포를 제가 뇌혈관 내 수술과 접목해서 사용한다면 뇌출혈 환자, 뭐 뇌경색, 뭐 이런 치매, 파킨슨 이런 부분들까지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음, 이런 분야에 적용을 하게 된 겁니다. 네. 줄기세포는 우리 몸을 수리하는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뼈를 다치면 가서 뼈를 수리해 주는 거고요. 뭐 폐를 다치면 폐를 수리해 주고, 피부가 손상되면 피부를 가서 고쳐주는 이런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줄기세포는 원래 이게 피 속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homing effect라고 해서 원하는 위치, 그러니까 즉 손상해 있는 위치를 찾아서 들어가서 거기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엑소좀이라는 것을 분비를 하면서 주변 세포들을 활성화시키고, 필요하면 본인이 직접 그 주변 세포와, 세포와 같은 세포로 변화가 돼서 그 조직을 수리하게 되는 거거든요. 이런 그 줄기세포는 전분화능이 있어서 우리 몸의 어떤 부분든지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. 그런데 불행히도 이 줄기세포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점점 그 숫자가 줄어들고요. 그 기능도 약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렸을 때는 다치고 나면 흉터도 거의 없이 잘 낫지만 어른이 되면 잘 안 낫죠. 잘 안 낫고 흉터도 커지고 또 오래 걸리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줄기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 줄기세포를 우리가 숫자를 늘려줄 수 있거나 아니면 좀 더 활성화를 시켜서 우리가 우리 몸을 고치게 만들 수만 있다면 뭐 난치병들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미래를 대상으로 하는 에스에프 영화 같은 걸 보면 환자가 뭔가 상처가 나거나 어떤 장기의 기능이 소실됐을 때 나노머신 같은 거를 우리 몸속에 투입을 해서 그 부분을 고치거나 아니면 새로운 장기를 만들어서 그 사람의 몸에 심어주듯이 아마 줄기세포도 앞으로 좀 더 발전이 되면 거의 흡사한 형 정도의 기술까지 오지 않을까 싶고요. 앞으로 우리가 노화를 이겨내는데 아마 상당히 많이 도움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이런 얘기들을 저희 채널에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